노조 설립 이후 사측과 갈등을 겪고 있는 여수 기중기 노동자들이 송전탑 고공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천막농성과 파업에도 사측이 움직이지 않자 목숨을 건 최후의 수단을 꺼낸 겁니다. 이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수시 석창 사거리에 있는 높이 30m의 송전탑. 철판과 비닐로 임시 천막이 쳐진 중간 지점에서 여수 기중기 해고 노동자 2명이 지난 2일 새벽부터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1호 휴무, 하루 8시간 근무, 해고자 복직과 함께 사측의 교섭을 이끌어내기 위해 목숨을 건 사투에 돌입한 겁니다.
저 두 분의 지금 동지가 철탑에서 하고 있는데 저분들이 이 비바람이 쏟아지는 상황에서 겁이 납니다. 무슨 위험한 불리한 행동이 일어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부당해고 철회해 주시고 임금 체불 밀린 거 다 지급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수 기중기 노동자들이 사측과 갈등을 빚기 시작한 것은 노조를 설립한 지난해 10월부터. 노조가 단체 협상을 요구하자 여수 기중기 업체 3곳은 노조원 10여 명을 업무 능력 부족, 지시 불이행 등의 사유로 해고했습니다. 이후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져 기중기 업체 2곳이 직장 폐쇄에 들어갔고 일터를 잃은 노동자들은 거리로 나섰습니다. 8개월째 평행선을 긋고 있는 여수 기중기 노사 갈등. 사태 해결을 위한 정치권과 지역사회의 중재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상환입니다.
순천지.